젊고 탱탱한 기름진 버튜버가 되어오겠다. 점탱기. 우울해도 돼, 다 괜찮아질 거야.
절기탱버.
슬퍼해도 돼, 젊기 탱버 될 거야. 말해줘도 돼, 너의 비밀 같은 거. 내가 다시는 안 아프게 해줄게. 네가 아픈 거 다 이해할 거야. 네가 슬프면 떡국을 먹어봐. 네 마음에 어떤 상처 있어도 내가 마음 먹고 갈비찜 줄게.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. 잡채 줄게. 내게 달려와. 떡국 줄게. 내게 달려와. 다 새까맣게 까먹을 수 있게 해줄게. 약과 먹어봐, 금방 나아질 거야. 한과 먹어봐, 너무 달려왔잖아. 식혜 먹어봐, 네게 상처 준 것들. 내가 다시는 혼자 두지 않을게. 네가 아픈 거 다 알아줄 거야. 말 안 해도 내가 알아채줄게. 한 그릇 더 먹고 싶었을 텐데 내가 마음 열어 퍼다줄게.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. 슬퍼지면 내게 달려와. 아롱이만 내게 달려와. 다 배부르게 이것저것 먹게 해줄게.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. 갈비찜이 여기 있는데 우울하면 내게 달려와. 내 수정과도 너만 나눠 빨아줄게. 다 새까맣게 잊고 살아가게 해줄게. 아롱아, 3일 없는 동안 바람 피면 한 끼도 안 먹고 쫄쫄 굶어올 거야. 알았지? <laughs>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행복한 연휴 보내. 알았지?
새해 복 많이 받아, 내 행복이들아.